이라크 의회가 혼인 최저 연령을 현행 십팔 세에서 구 세 어린이까지도 결혼이 가능해지는 법률을 통과시켜 여성 아동 권리 운동가들로부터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이라크에서 상당한 세력을 지닌 시아파 일부가 신봉하는 자파리 학파의 해석에 따르면 심지어 구 세 어린이도 혼인이 가능하다. 이라크 기자인 사자하심은 성직자들이 여성의 운명을 결정하는 권한을 갖게 된 것은 공포스러운 일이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 어린아이의 결혼을 막고 보호해야 할 의회가 오히려 종교적 명분을 내세워 법률을 바꾸는 모순된 일을 행하는 정부와 이런 조혼을 조장하는 이슬람 성직자들을 꾸짖어 주소서. 육신의 정욕과 탐심으로 어린 소녀와 여성을 대하는 가증한 풍속과 법이 파하여지게 하시고 어린 소녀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진리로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복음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는 이라크에 몸된 교회를 통해 주의 복음을 선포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그 안에 믿음이 깊이 뿌리내리게 하소서.